안녕하세요, 미니러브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상품은 탈모샴푸 레베코코 이십사 케이 샴푸인데요. 이름만 이십사 케이가 아닌 진짜 골든드립의 두피트러블케어 탈모 샴푸랍니다. 이십 대부터 탈모가 심각했던 저는 탈모 제품이라면 관심이 많았는데요. 제가 선택한 이십사 케이 탈모 샴푸는 골든드립 삼 중 케어로 삼 종 두피 케어 특허 성분이 들어있고 골든드립 고농축 엑기스로 식약처 보고 탈모 기능성 제품이랍니다. 아침마다 겨우겨우 일어나서 준비하다보니 머리를 제대로 말리지 못해 비듬이 생기게 되고 그로 인해 창피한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요. 레베코코 두피케어 샴푸는 비듬, 성난 두피, 유분기 등 트러블 유발을 줄여주고 말끔한 세정과 장시간 기름지지 않게 도와주더라고요. 그야말로 올인원 케어 샴푸랍니다. 이십사 케이 이름대로 정제수 대신 골든드립을 사용하여 유효 성분과 흡수력을 높여주었는데요. 피에이치 유수분 밸런스 저자극 약산성 제품으로 임산부와 아기들이 사용해도 될 정도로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편안하게 사용 가능하네요. 황칠나무 추출물, 삼백초 추출물, 구기자 추출물, 하수오 뿌리 추출물, 소염잎 추출물, 고삼뿌리 추출물 등 특화된 원료를 가득 담아 정성이 담긴 샴푸인데요. 레베코코만의 독자적인 황칠나무 추출물은 두피 개선을 위한 조성물 특허를 받았네요. 그 밖에도 두피 진정, 트러블 개선, 특허 공정을 받은 두피케어 제품이랍니다. 피지 분비 억제 특허까지 이만하면 탈모인뿐만 아니라 두피 트러블 있으신 분들은 감시 가지만 하지 않나요? 스트레스가 심해서 두피에 뽀로지도 많이 나고 두피에 열이 많아 탈모가 어느 정도 진행되어 항상 두피열을 줄이고 청결함을 중요시하는데요. 풍성한 거품이 청량감 있는 개운한 머리 감기로 아침 저녁 기분까지 상쾌하고 머리가 뻥 뚫리는 기분이 든답니다. 쫀쫀함이 살아있는 식물 유래 계면 활성제로 저자극의 풍성함을 경험할 수 있었는데요. 특유의 향 없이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샴푸향 또한 힐링되게 해주더라고요.
오렌지, 감귤류의 시원하고 상큼한 향을 베이스로 편백나무의 심신 안정향과 백단향의 은은하고 맑은 향이 피곤에 지친 하루를 편안하게 마무리해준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만족도가 높은 믿음직한 레베코코 이십사 케이 샴푸였어요. 보습력 좋고 모발이 촉촉하며 깨끗한 두피 관리를 하고 싶으신 분들께 탈모 두피케어 샴푸로 추천드려요.